안녕하세요. 파란클래스 파란입니다. 오늘은 소설로 배우는 기초 일본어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배울 표현은 ある, あります입니다. 전에는 いる, います를 배웠었는데 그 표현은 사람이나 동물처럼 생명이 있는 경우였다면 오늘은 생명이 없는 사물이 있다고 표현을 할 때 쓰는 일본어예요. ある, あります. 같이 볼 책은 이와이 도시오의 백 층짜리 집이라는 그림책이고요. 어떤 표현이 나왔는지 볼게요. 上の階にあるわよ. 여기에서 上가 위상자를 써서 위라는 뜻이고요. の가 있죠. の가 있으면은 위의라는 뜻이 되고 그 뒤에 階가 있는데 이 階가 섬돌 개자를 써서 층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 위의 층인데 일본에서는 단어 단어를 연결할 때는 그 중간에 の로 연결을 하게 돼서 上の階가 된 거고 우리나라 말로 바꿀 때는 위의 층은 어색하잖아요. 우리나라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위의 층은 말 그대로 위층. 한국어로 위층이라고 들었을 때는 일본어로 上の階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뒤에 に가 와서 위층에 上の階にある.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찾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위층에 있다는 거죠. ある 있다. 그 뒤에 わよ가 붙었는데 이 わよ는 동사 뒤에 붙어서 뭐 뭐뭐에요, 해요 이렇게 말을 좀 더 부드럽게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あるわよ 하면 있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다시 읽어보면 上の階にあるわよ. 한자는 이 위에 해당하는 한자가 위상자, 그리고 층에 해당하는 한자가 섬돌 개자. 上の階にあるわよ. 이 위, 上가 위라는 뜻이고 무엇 무엇 に가 장소 뒤에 와서 어디 어디 에라는 뜻이 되죠. 그리고 ある가 있다. 사람이나 동물이 아닌 경우인 거죠. 생명이 없는 사물일 경우 ある. 생명이 있을 때는 いる. わよ는 동사 뒤에 붙이는 표현. 이 백 층짜리 집이라는 그림책은 아이들이 많이 보는 책인데 일부터 백 층까지 쭉 나와 있어서 아이들이 숫자 익힐 때 많이 보는 책이에요. 그럼 다음 예문 볼까요?
花は椅子の上にあります. 하나는 꽃이죠. 꽃. 하나와 하면 꽃은 이스. 이스가 의자라는 뜻이거든요. 이 의자는 한자가 의자, 의에 아들 자자를 써서 의자, 이스라고 읽어요. 이스, 이스노, 의자의, 우에, 의자의 위. 일본어로 말할 때는 꼭 중간에 노를 쓰지만 한국어로 말할 때는 꼭 의를 쓰진 않아도 괜찮아요. 이스노 우에, 의자 위, 니, 에, 아리마스. 아까 있다는 아루였고 좀 더 공손하게 말할 때는 루를 빼고 리마스가 붙어서 아리마스 하면 있습니다. 하나와 이스노 우에니 아리마스. 꽃 화자에 의자의 아들자, 의자해서 이스, 위상자. 단어 다시 보면 하나, 꽃이라는 뜻이고요. 이스, 의자, 우에, 위, 아리마스, 있습니다. 아루가 있다, 아리마스가 있습니다. 다음 예문 볼까요? 이에니와 쇼쿠타쿠 모 아리마스. 이에 기억나시나요? 이에가 집이라는 뜻이었죠. 이에 그 뒤에 조사 니하고 와가 같이 붙어서 니와 하면 에는, 에는 집에는 쇼쿠타쿠, 쇼쿠타쿠가 식탁이라는 뜻이에요. 이 먹을 식자에 높을 탁자 써서 쇼쿠가 식에 해당하는 발음이고 타쿠가 탁에 해당하는 발음이에요. 약간 좀 비슷하죠. 식탁, 일본어로 쇼쿠타쿠. 식탁도 할 때는 뒤에 조사 모를 쓰고요. 모, 뭐가 도, 무엇 무엇 도, 아리마스, 있습니다. 이에니와 쇼쿠타쿠 모 아리마스. 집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겠죠. 그 중에 식탁도 있다는 거예요. 집 가짜 먹을 식 높을 탁. 거의 매번 한자가 나오는데 아직 히라가나도 딱 봤을 때 바로 술술 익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히라가나에 좀 더 집중해 주시고 한자도 언젠가는 외워야 되겠지만 지금은 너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눈으로만 많이 봐주세요. 단어 다시 보면 이에, 집, 무엇 무엇 には 에는 食卓 식탁 も 도 あります. 어, 여기 잘못 썼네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あります. 마지막 예문 볼까요? そこには服もある. 여기에서 そこ는 그곳이라는 뜻이에요. 저번에 ここ가 나왔는데 ここ는 이곳, そこ는 그곳. 그 뒤에 には가 붙어서 그곳에는, そこには 그곳에는 服, 服가 옷이라는 뜻이거든요. 服も 하면 옷도 ある 있다. 옷은 옷 복자를 씁니다. 옷 복자 써서 服라고 읽고요. そこには服もある. 그곳에는 옷도 있다. 단어 다시 보면 そこ, 그곳, には 에는 服, 옷, 무엇 무엇 모, 도라는 뜻이고요. ある, 있다. 오늘 배운 문장 다시 읽어볼까요? 제가 일어랑 한국어 다시 읽어드릴게요. いち、上の階にあるわよ。に、花は椅子の上にあります。さん、家には食卓もあります。よん、そこには服もある。いち、위층에 있어. 이. 꽃은 의자 위에 있습니다. 삼. 집에는 식탁도 있습니다. 사. 그곳에는 옷도 있다. 다음 시간에는 ない, ありません 이라는 표현 배울 건데요. 오늘 배웠던 표현을 부정하는 표현이에요. 있다가 ある였는데 없다. 사물인 경우 없다가 ない, あります, 있습니다의 부정 표현 ありません, 없습니다. 같이 볼 책은 또 그림책이고요. 이름 없는 고양이라는 책이에요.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파란이었습니다.